이제 그 관계사 이야기 한번 해보죠. 관계사 우리가 다 배웠습니다. 이미 문장 보는 눈은 다 배웠는데 일단 이 관계사가 어떤 특성을 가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장에서 이런 이야기로 한번 시작해 보죠. 지금까지 배운 걸 정리를 한 다음에 앞으로 배울 거 이걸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배운 게 별거 없습니다. 이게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오고 난 다음에 명사 변형은 명사를 하나 연결하고 싶다 문장에. 그러면 그냥 쓰면 안 된다 그랬죠. 여기 전치사를 써야 돼. 전치사로 연결해 주면 돼요. 명사 연결 전치사. 동사 연결은 to. 주어 동사 연결은 that. 이랬죠. 이게 다죠. 영어 문장 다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이게 다야. 다. 근데 우리가 뭘 배웠냐면 동사 연결 이거 말고 동사 변형 얘 말고 이런 애도 있었죠. ing. 그리고 동사의 3단 변화에 있는 세 번째 칸에 있는 pp 이런 애도 있었죠. 동사 변형은 세 가지죠. 세 가지. 그리고 주어 동사 변형은 주어 동사를 문장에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that을 쓰는데 that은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주어 동사 연결에. 그래서 여기 관계사가 있고 자식들이 관계사 하나 있고 두 번째 자식 접속사가 있다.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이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명사 변형은 독신이야, 독신. 자기 혼자 살아. 전치사 혼자 사는 집이라고 이게 독신. 독신 가정이고 동사 변형 집은 삼형제가 살죠. 삼형제. 삼형제가 사는데 큰형님, to부정사가 다 해먹는다 그랬습니다. 큰형님, 작은 형님, 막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삼형제가 살아. 그리고 이 주어 동사 연결 집안 얘들은 대가족이라고 그랬어요. 대가족. 대가족이에요. 아버지가 that이 아버지가. 주어 동사 연결에 주어 동사 변형이 아버지 that. 그리고 그 자식들이 관계사와 접속사가 있죠. 이렇게. 그 관계사라는 애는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요. 육하원칙 생각하면 돼. 육하원칙. WH로 시작되는 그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그런 거. 그거 전부 다 관계사야. 관계사. 그리고 접속사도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한 열 몇 가지 있는데 그 뒤에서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10장에서 관계사, 11장에서 접속사 할 건데 접속사 다 한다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뭐 if 모르는 사람 있나? 주어가 동사 한다면 because 때문에, instead 뭐뭐 대신에, while 뭐뭐 하는 반면, 동안 뭐 이런 거잖아. 그 모르는 거 있으면 한두 가지만 알면 돼. 이게. 그러니까 다 알고 있는 거라고 이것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10장에서는 이 주어 동사 연결 그 세부적인 사항 얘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건데 뭘 할 거냐 하면은 이게 주어 동사 변형인 건 알아. 주어 동사를 연결해 주는 애라는 건 알아. 그럼 뭘 할 거냐? 얘들이 어쩌다가 주어와 동사를 데려 나오게 됐는가에 대한 호기심을 풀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호기심 있나요? 이 어쩌다가 주어 동사 연결을 하게 됐나? 그거를 논리적으로 해결.